쉰다는 것의 정의는 마찬가지로 정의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좀 철학적인 문제이기도 한 것 같은데 단순히 퇴근해서 씻고 누워서 자는 것을 의미할까요?
맞아요. 네.
아니면은 일을 하지 않고 놀면서 뭐 티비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여행을 가는 것이 쉬는 걸까요? 그러니까 하나는 시- 신- 어 육체적인 어떤 휴식일 것이고 말 그대로 내가 그 예예.
그쵸. 또한 네.
하나는 정말로 그 심적인 어떤 내 마음의 안정성을 역- 얻기 위한 쉼이겠죠. 방금 후자- 예.
그쵸. 요새 또 유행하는 키워드는 힐링이죠, 힐링.
그렇습니다. 예.
그렇죠. 예.
힐링을 위한 것이겠죠. 말 그대로 그 회복을 위한 거잖아요.
그죠. 그렇죠.
예.
회복이죠.
<laughs> 회복인 거잖아요.
네.
어.
예.
음 물리적으로 노동을 하지 않고 쉬는 거는 물론 중요합니다. 그건 인간의 어떤 육체를 가진 한계가 있으니까요.
네.
하지만 저는 그거보다는 마음의 문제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피곤에 절어서 막 일을 하고 살다가도 점심 먹고 막 십 분 졸았는데 막 상쾌하게 해 상쾌해지는 경험을 누구나 다 한 번쯤 해 봤잖아요.
그죠. 예.
예. 그
power nap이라고 영어에서도 잠깐 낮잠 자는데 그게 인제 엄청난 회복을 준다고 power nap이라는 또 단어도 있습니다.
어 그런 용어가 또 있군요, 서구권에서도.
예. 파워 power nap.
어 그렇군요.
네. 예.
그러니까 역시 역시 다 아는 거죠. 그렇게 자는 게 꿀잠이고 예 최고의 그런 거라는 걸 안다는 뭐 동서양 상관없이 그게 있다는 걸 텐데요, 인식이.
예. <laughs>
그게 음.
아 근데 잠깐 좀 끼어드는 말이지만 power nap도 있지만 우리 daydreaming 있잖아요, 멍 때리는 거.
네네. 네네네.
그것도 회복에 좀 도움은 되지 않나요, 사실?
어 저는 도움 됩니다. 예.
아 저도 엄청 좋아하긴 하는데 그것도 필요하죠, 그죠?
예. 그 사람들이 뭐 담배 타임을 피러 나간- 나간다거나 차를 한 잔 하러 나간다거나 혹은 뭐 그거 아니더라도 그냥 뭐 바람 쐬러 나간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
<laughs> 담탐. 그쵸. 그죠, 그죠.
그런 식으로 나가서 그냥 잠시 그 뇌의 활동을 멈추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 회복의 능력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음 맞아.
그렇지 않고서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뭐 "야 이렇게 하면 뭐 쉬 뭐 잠깐이라도 뭐 쉬면 나아질 거야. 야 잠깐 뭐 담배라도 한 대 한 대 피우면 나아질 거야. 야 나가서 음료라도 한 잔 하고 와." 그게 나아진다는 거를 과연 그 사람들이 서로 알려줘서 알까요? 아니잖아요. 그냥 개인의 경험으로 체득한 거지 않겠어요?
그렇죠. 그것도 있고 뭐 알려준 것도 있고 뭐 그렇게 그렇겠죠.
예. 그쵸. 어.
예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랄까요? 휴식의 시간 자체 절대적인 시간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어떤 밀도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 의견입니다.
음음.
음. 바쁜 일과 속에서 한 시간만 휴식을 하더라도 일에 대해서 혹은 걱정하는 일에 대해서 머리를 비우고 혹은 거리를 두고 마음 편히 쉬는 것을 저는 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음. 그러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어떤 진짜 말 그대로 힐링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다 쉼이다.
그쵸. 예.
그쵸?
그러니까 물리적인 휴식보다는 저는 정신적인 휴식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.
음. 알겠어요. 그 이어지는 제가 질문인데 그러면 인제 그 힐링 이 진정한 회복으로서의 쉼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?
음.
개인적인 경험? 어떤 상황이었는지 쪼끔 어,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?
네. 네네네네.
네.
어 근데 이거는 좀 뭐 이 질문을 제가 받자마자 바로 든 생각은 아 오 년 전에 그 경험인데 뭐 저번 방송에서 제가 얘기했죠.
음.
제주살이를 경험했었다고.
음, 그렇죠.
어, 예, 몇 번 갔다 왔는데, 예.
네. 그 제주 명, 제주 명예시민, 별명이 가장 많아요. 우리 코벨은. 제주 명예시민도 있고, <laughs> 서사 코벨, 현대사 코벨, 영화도 그렇고, 네.
음, 그건 뭐 당신들이 만든 별명이죠. <laughs>
<laughs> 꾸준히 밀고 있으나, 네, 뭐, <laughs> 네, 계속해 주세요.
어. 어, 그, 어, 그래서 저는 그 제주살이의 기억이 굉장히 어떤 쉼의 경험으로 기, 가장 크게 기억이 남습니다.
네.
어.
음, 오 년 전이라.
물론 제, 예, 제주를 사랑하고 그전에도 여러 번 갔죠.
어,
예. 그전에도 여러 번 뭐 해마다 해, 해마다 뭐 거의 한 번씩은 꾸준히 갔다고 하실 정도로 사, 방금 말씀하셨듯이 사, 친구들이 명예 제주도민이라고 뭐 반농담으로 얘기할 정도로 그렇게 얘기했지만은 그 한 달 이상 장기 체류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고요.
음, 그렇죠. 음,
음, 물론 제주에서 좀 오랫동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저번부터 했었지만은 그보다는 여기서 뭐 이유를 정확하게 언급할 수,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큰 어떤 정신적인 상처를 입었던 시기였습니다. 회사를 그만둔 뒤에도 온전히 쉬지 못했습니다. 집에서 티비를 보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뭐 한다는 것만으로는 견딜 수가 없었고요. 집에 있는 거는 아무리 일을 안 해도 일상의 연장선상이었고 쉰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.
음,
그래서 내 어떤 일상의 공간을 벗어나고 싶었다는, 내 일상에서 탈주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몰려왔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그 공간을 벗어나지 않으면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.
음,
음. 그래서 어차피 오래전부터 제주살이도 해보고 싶었고 이제 아니면 또 언제 또 그러겠냐 싶어서 숙소로 알아보고 과감히 떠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시의 감정은 쉬러 간다기보다는 살기 위해서 도망간다는 생각이었어요.
음.
집에만 있으면 안 좋은 생각만 들고 견딜 수가 없어서 간 거였거든요. 예. 그래서 뭐 제주에서 가서 한 거 별로 없습니다. 떠난 아까 말했던 그런 어떤 힐링에 초점을 맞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산책을 하고 책을 읽고 뭐 푹 퍼질러서 앉아서 뭐 티비를 보거나 카페에 가서 바다를 보면서 멍 때리거나 해변이나 뭐 산길을 걷고 뭐 제주도의 올레길을 걷는 등 노동과는 일절 상관없는 두 달 이상을 보냈습니다.
어, 두 달 넘는 시간을 보냈군요.
예, 한 두 달 반 정도 됐을 겁니다.
예, 예. 어떻게 그 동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큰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한편으로서는 살기 위한 몸부림 같은 거였죠.
그렇죠. 저는 굉장히 그때 어, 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지만은 굉장히 치-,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치열한 어떤 무언가를 관통했거든요.
그렇죠. 어떻게 보면. 예.
그 당시에 정말로 가서 꿈자리도 막 사납고 뭐 같은 바다를 평화롭게 보고 있었지만은 왜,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내면 안쪽에서는 그 복잡한 소용돌이 같은 게 몰아치고 있었어요.
예.
휴식도 결국엔 살기 위한 몸부림이네요, 지금 생각해 보니까.
그런 것 같습니다. 예.
그런 것 같네요. 예.
그래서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결국 견딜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
그게 아니라면은 아마 그 시간을 온전히 견디지 못했을 거고 저의 내면은 굉장히 망가지고 아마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살았을 것 같아요.
음.
예.
진정한 좋은 휴식이었네요, 회복으로서.
마- 맞습니다. 예.
그러면 궁- 궁금한 게 그러면 그 어떤 회복의 시간을 가질 때에 어떤 기간을 애초에 정했던 건가요? 아니면은 '이쯤이면 됐다.' 해서 중간에 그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나온 건가요?
어 아. 처음에는 그냥 뭐 한 달 살기, 한 달 살기 얘기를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딱 한 달을 계획하고 갔습니다. 물론 그 오는 티켓은 구하지 않고 그냥 가는 티켓만 구한 거죠.
음. 음.
그리고 츠- 첫 한 달 묵을 숙소를 구하기만 했어요, 우선은 처음에는.
음음. 한 달 정도만 예상을 했는데.
근데 가 그렇습니다. 예.
예.
근데 가서 한 지내다 보니까 한 달이 이제 벌써 아- 아시다시피 한 달 금방 가지 않습니까? 어.
금방 가죠. 예.
예. 가- 가니까 어 계속 더 있고 싶은 겁니다.
금방 가죠.
그래서 아 벌써 별로 올라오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.
음. 음.
그래서 바로 이제 또 지역을 좀 달리해서 두 번째 숙소를 찾고 계약을 해서 좀 연장을 했고요. 그 두 달도 좀 마- 불충분한 것 같아서 그 동일한 숙소에서 한 두 주 정도 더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
아 그럼 거의 두 달 반 세 달이 될 뻔했던 그런 기간이네요.
그렇습니다. 예. 근데 그것도 그것조차도 올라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뭐 금전적인 이유였어요.
<laughs>
<laughs> 그것만 아니었으면 아마 몇 개월 더 퍼질러 앉아 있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.
지금- 지금까지 계속 제주에 그렇게 더 많이 있었다면 사실 아.
<laughs>
음.
그 저에게는 그것이 어떤 생존을 위해서 재주살이였지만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. 꼭 재주살이일 필요도 없고 여행일 필요도 없고 뭐 누군가에겐 집에서 넷플릭스 켜 놓고 그냥 드라마만 보는 것도 힐링일 수 있겠죠.
음.
누군가에겐 그게 게임일 수 있고 누군가는 운동, 누군가는 음주 가무 뭐 다 각자 형태를 다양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단지 자신에게 맞는 쉼의 형태를 찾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
아 그 말에 적극 공감합니다.
예.
맞아요. 예.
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일상의 균열을 내고 그동안 생각만 하고 하지 못했던 무언가를 과감히 해 보시는 것을 어 추천합니다.
예.
그것이 어떤 쉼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예. 저도 공감하는데요. 특히나 이 오늘 이야기하면서 좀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저는 물리적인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뭔가 휴식도 그렇고 모든 것에 있어서 물리적 환경의 변화를 주면 사람이 뭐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뭐 "건장한 육체에 건전한 뭐 건강한 정신이 뭐 깃든다."
정신이 깃든다. 예.
뭐 이런 말인 것처럼 물리적 환경이 바뀌면 어떤 어떤 정서나 감정 이런 것들도 덩달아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그런 어 환경을 바꿔서 본인이 필요한 감정으로 뭐 힐링이 필요하면 힐링을 가져가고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마찬가지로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이 진정한 회복으로서의 경험은 진짜 저는 뭐 최근으로 이제 생각해 봤는데 제가 이제 며칠간 한국에 갔다 온 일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난 몇 달간 긴 수면을 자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. 뭐 제가 야간 근무를 하는 점도 그렇고 그리고 수면 중에 좀 화장실도 가고 그리고 요새 또 할 일도 좀 워낙 많아서 길게 수면을 좀 못 잤는데 한국에 다녀온 뒤로 아무래도 시차가 생기잖아요. 여기 시차가 거의 열 몇 시간이 되는데 그래서 이 여덟 시간 정도를 깨지 않고 푹 잤어요. 그러니까 엄청, 예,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최근에 역시 아, 건강한 수면만큼 좋은 휴식은 없구나.
음.
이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.
음.
그래서 일단 어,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많고 그렇긴 하겠지만 일단 잠을 충분히 자주는 게 진짜 가번, 가장 기본적이지만 음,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뭐 저는 코벨처럼 이 휴식이 제 삶에 어떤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뭐 여행 뭐 이런이나 뭐 어떤 그런 건 딱히 떠오르진 않지만 아까 코벨이 말한 바와 같이 자신만이 갖고 있는 어떤 휴식의 노하우, 휴식의 방법 이런 거는 좀 음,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좀 추천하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는 저희 휴식법, 어, 특히 정신적인 휴식법이 좋은 것은 저는 이렇게 홀로 가벼운 커피를 하면서 책을 읽거나 그리고 음악 감상이나 뭐 가깝다면 바다나 산이라도 보고 오는 게 엄청난 어, 힐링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산책은 진짜 비 와도 좋고 맑은 날에도 좋고 음악을 들으면서 산책하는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것도 그 물리적인 환경과 마찬가지인데 쇼핑도 은근히 괜찮아요.
맞습니다.
쇼핑도 예, 기분 전환이 후- 충분히 되고 이 새로운 저는 이렇게 grocery 그러니까 뭐 장 보러 가는 것도 너무 재밌거든요.
예.
이 깨끗한 물건이 둘러싸여 있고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많이 있으니까 기분이 업되면서 쇼핑도 좋은 것 같고 그- 그리고 친한 친구와 가벼운 자리, 뭐 식사, 차 한 잔, 술자리 이런 것들이 다 뭐 작지만 음, 우리 삶의 어떤 휴식으로서 긍정적인 영향을 어, 미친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. 음.
개들이 괜히 그렇게 산책에 환장하는 게 아니죠. <laughs> 예.
<laughs> 그렇죠. 예, 저, 저도 진짜 산책을 좋아해서 제가 요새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냐고 묻느냐면, 이제 저 아이가 걷기 시작했는데, 우리 아이와 함께 산책하는 시간이 제가 몸이 피곤하지만 시간만 된다면 일하는 날에도 제가 보통 일하는 날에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.
아.
일밖에는. 근데 일하는 날에도 조금 시간만 되면, 날씨와 시간이 되면 이 아이와 함께 산책을 가는데 그게 가장 행복하고 어, 큰 힐링이, 정신적인 힐링이 되곤 합니다.
자, 아까 우리가 어떤 진정한 회복으로서의 쉼에 대한 경험을 얘기해 봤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을 먼저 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쉼 이전에 우리가 느끼는 것은 번아웃이죠. 혹시 번아웃이나 극도의 피로감을 느껴본 적이 당연히 있을 텐데 '아, 이때 나 진짜 쉬어야 돼.'라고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쉬지 못했던 경험, 그런 경험 있었을까요?
있죠. 음.
예.
있는데 어 그 노동의 어 지 순수한 노동의 어떤 강도로 인한 번아웃 자체는 심적인 번아웃이 왔던 것 같아요.
음.
예. 그러니까 저는 쉽게 말해서 쉬-
노동으로 인한 번아웃보단 심적인 번아웃이 가장 셌다. 뭐 이 이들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?
예. 그렇습니다. 예.
예.
그러니까 좀 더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과 그 퇴근 이후의 삶, 일상을 균형 있게 구분해서 쉬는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.
음.
음. 뭐 바로 안 잘 알겠지만은 하던 하는 일의 특성상 좀 창의력을 발휘해야 되는 일이에요. 그냥 단순한 업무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머리를 굴려서 만들어야 되는 만들어 내야 되는 일이죠.
너 너무 너무 있어 보이는 <laughs> 말을 한 것 같은데.
예. 음. <laughs>
예.
예. 아니 어쨌든 어쨌든 간에 예 그렇죠.
맞습니다. 전혀 거짓말이 아니죠. 네.
어쨌든 간에 콘텐츠와 관련된 일이었기 때문에 뭔가 창의력이 발휘돼야 되는 일이었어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어 쉬는 날에도 그 일에 대한 생각을 끊어내지 못하고 잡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.
<clears throat> 음음.
음.
음 너무 열성적이셨네.
그러니까 이거 뭐 그 뭐 제가 뭐 '나 정말 뭐 유능한 게 뭐 열심히 일했어.'라는 건 아닙니다. 들어보시면 알겠지만.
<laughs>
어 특히 그 초짜 시절에는 상사의 가스라이팅으로 열심히 일 안 한다는 말을 마- 들어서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야근을 하기도 했고요.
어. 음.
일을 펑크 내서는 안 된다는 압박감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돈도 안 주면서 야근이야. 그죠?
그러니까 말입니다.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그 월급 받고 그 일을 했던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었는데 어찌 됐든 그 당시에는 그랬고요.
그러니까. 아. 음.
그리고 이제 좀 연차가 좀 쌓이고 나서도 생각해 보면 그 이 말씀드렸듯이 일과 일상을 잘 구분하지 못했어요. 또한 개인적인 어떤 성격상 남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되고 뭐 내 역할은 뭐 잘하는 걸 떠나서 최소한 기본적인 일 인분 내 역할은 무조건 뭐 해내야 된다는 어떤 압박을 좀 많이 느끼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아마 학생 때부터 가졌던 생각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적으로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을 때는 더욱 그랬고 한숨 돌리고 나서도 온전히 쉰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
음. 저는 코벨이 라디오에 대해서 좀 그렇게 생각하는 모습이 뭔가 있는 것 같은 좋긴 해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<laughs> 이해 이해되죠.
<laughs> 아 이렇게 저에게 또 압박감을 주시는군요.
이해- 이해는 해요.
<laughs> 예.
그냥 뭐 뭐 라디오를 너무 그냥 쉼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은 좀 뭐랄까요. 안 좋았을 텐데 그래도 아 코벨이 쉼보다는 일 쪽에 가깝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아 사장님의 마음을 알겠네.
<laughs> 어.
<laughs>
아, 물론 책임, 책임감은 있습니다만 그 이거는 완전히 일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. 그러면 애초에 안 했을 겁니다. <laughs>
<laughs>